어, 저 사람 있네? 방금 우리 지나쳐 오른쪽 집에 사람 있었어.
음. 버기 쏘자.
어, <laughs>
버기가 두 대네?
한 명 기절? 킬.
멀리 있는 거 다 죽었고? 내렸다. 한 대. 뒤에 있는 애는 나무 뒤에 숨었어.
어, 뛴다.
차 타봐. 어, 뭐야.
아, 잠깐만, 어.
지연이. 차 타봐. 내 왼쪽 집에 사람이 있었다고?
음, 걔네가 쟤네인 것 같아.
아, 오른쪽이었나?
저 빨간 집. 대기, 그, 뭐야, 담장에 숨어 있었어.
빨간 집?
우리 지나갈 때.
아, 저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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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버기를 쟤네가 탄 건가? 아니면은, 원래 있었던 건지 잘 몰라.
시체는 못 먹겠다. 저거.
음,
음,
뺑기. 저 빨간 집 쪽에서 총소리 들리는 건가?
저 사람인데? 안 쏠래.
아, 저 앞에 누워있는 거? 어, 총 쏜다.
집 애들이랑 싸우고 있어.
어, 터졌다.
죽었다.
어, 사망.
머리 터졌네.
빨간 집 애들이 나오겠다, 그러면.
음, 저 울타리에 있어. 저, 저 앞쪽 울타리. 다리, 다리, 다리래. 저기 도로 쪽 울타리.
아, 오케이. 오오오오.
이거는 삼, 사, 오. 한 명은 뛰고 한 명은 나무 앞에.
아, 저 나무, 어, 나무. 나무 앞에 뛴다.
왼쪽 애가 쪼고 있어. 왼쪽 애가. 확인?
확인.
카구팔이네. 한 대. 음, 아, 쟤네 때문에 차로 와보세요.
<laughs> 존나 쏘네.
능선이라 앉아서 가면 한 대도 안 맞아. 가는 쪽도 총소리 나거든?
에헤.
응? 사람 아니지, 방금?
확인해봐봐.
아, 산이랑, 아이고, 뭐야?
아, 안 넘어가.
여기 말고. 여기 좀 괜찮은
어, 저 차 움직인다.
방향 좀.
능선 너머야. 요 산 앞에 있지. N 방향에 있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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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저 위에 레토나. 속도가 내린 속도인데? 어, 내렸다. 산 위에. 두 명? 한 명, 한 명 누웠고.
음, 확인.
누운 애 쏠래?
두네 솔레 하나, 둘, 셋.
둘, 셋. 기절. 킬.
쟤 뒤로 개피거든?
킬.
씨발, 쟤가 쏘던 애를 잡아야 돼, 이제. 일로 와봐. 육십 쪽, 우리 방향 육십 쪽 쏜 거 같거든? 어, 저 있네. 돌 뒤에. 지금 돌 뒤.
음, 확인.
음.
어, 빼꼼했다.
카고팔?
빼꼼, 빼꼼. 어, 뭐고?
우리, 우리 바퀴 터트린 거임. 뛴다.
두발.
한 대 박은 거 같거든? 응, 안전구역 밖이야. 어, 야, 산 쪽?
어.
다시 산 쪽. 한 명 필.
아, 내 시야에서 안 보인다. 확인이 안 된다.
다운.
첫 소리.
듀오 잡았어, 듀오 잡았어.
아, 오케이.
나 이거 먹고 같이 가서 먹을래? 아니면은 먹고 가.
같이 가서 먹고 오자. 아, 나 그게 없다. 구급약하고 진통제가.
쭉 직진해봐, 쭉. 야, 쟤 한 명 뛴다. 나 차만 세워줘.
여기?
오른쪽 해변가 뛰고 있어, 지금. 잡아야 돼, 저거.
아, 오케이, 확인.
또 보이지?
어, 확인, 확인. 돌 돌면 쏠게.
응?
돌았다.
쏘세요.
장전.
아직 자기장 바깥인데? 파밍을 빨리빨리 해야겠다. 나 이거 배율이 없어서.
아, 엎드렸나? 나무 때문에 안 보이네.
나 아까 두 명 거 파밍 중.
오오오오. 저 새끼 카우팔인데?
쟤 카고팔이야?
어, 카우팔인 것 같아.
얘 구상, 맨 밑에 구상 있어.
오케이. 삼, 아, 이제 부스스야. 오.
또 다른 시체 없었나? 우리 여기서 네 명 잡지 않았나? 아, 모르겠다, 씨. 하고, 아까 걔가 어딨지?
엎드린 것 같아.
그 나무에?
엔 이 방향. 아니, 아니, 나무에서 좀 더 뛰었어.
아, 온다. 뛰어온다, 뛰어온다.
아, 확인.
한 대? 두 대 맞춘 것 같아. 야, 쟤 에미사 같은데? 아닌가? 기절. 총? 삼, 사, 오 쪽에서 쏜다.
어, 확인, 확인. 확인, 나 어딘지 확인했어. 차, 폐차. 메이플나무 뒤 폐차.
오케이. 일단 좀 뛰어.
뒤차 타이어 터뜨렸냐?
한 대? 머리 한 대?
오케이.
두 대? 개피야? 에이, 그냥 뛰자.
앞에 차 한 대 더 있다.
타고 가. 타고 갈 거면. 나 지금 늦었어. 내가 저기까지 가기에. 그냥 타고 먼저 나가든지.
태우면 될 것 같은데?
다운. 가자. 쟤 지금 죽은 애 쏘는 거야, 쟤는. <clears throat> 멍청해.
<laughs>
산 쪽으로 가자. 왼쪽 산 쪽으로.
왼쪽?
응. 사람 있네? 버기? 앞에?
아, 오케이, 확인.
산에?
내린 듯? 안 내렸네? 내렸다.
위치 확인은 안 돼.
위치, 어, 확인 안 돼.
걔네 드링크나 구상 남았었어?
No.
아, 큰일 났네.
구상 하나는 먹었지. 떨어졌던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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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먹었어 지금.
내가 하나 줄게. 나 두 개 있거든, 구상. 아, 렉, 씨. 그리고 십구 쪽에도 차 소리 들렸었다. 음,
거기 애들 위치 확인이 안 되네. 아, 이거 능선 너머인가 지금?
응?
이거 능선 너머에 있나?
그럴 것 같은데, 있어도. 저기 있다.
확인.
기절.
킬.
차 온다, 버기.
킬.
챙기고 가자.
아, 구상 내놔.
나 저거 먹을게.
네, 사배율 있다. 나오나?
나 사별 하나는 있어. 앞에 버기 지나가고.
근데 총알 왜 이렇게 안 남았는데?
얘, 얘도 총알이. 오 탄 째 있니?
오탄 없어.
십 초? 가야 돼. 가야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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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. 음, 얘 그 집이구나. 아이고, 뛰세요. 일단 이쪽 먼저 클리어하자. 집 쪽은 나중에 보고.
음, 좋아. 잘 왔네.
괜찮구만.
저기 있네. 아까 그 차 소리 났던 애들이 이오오 맨 끝에 자기장 밖에서 차를 버렸어.
음, 음, 확인.
지금 밀바 쪽 존나 싸운다. 음, 저기가 공장이거든? 안전구역이? 음, 나 보여, 한 명. 저기, 더블유 이팔오 사이에 두 명 있거든? 뛰고 있어, 이제. 확인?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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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일단 안 쏘고 뛰자.
어, 쏜다.
뭐야, 뒤에서 쏜다. 어딘지 몰라. 위치 화, 확인, 확인이 안 돼.
집 같은데?
또 쐈다.
집 쪽 같은데?
예, 산쪽 같아, 산쪽. 산쪽이네. 육공칠공, 칠오, 육공칠오 사이. 나무 옆.
아, 나무가 너무 많아서 아직 위치 파악 안 됐어.
한 대. 뛰어오고 있어, 지금.
아, 어, 확인, 확인, 확인.
누웠어. 한 대. 칠오 쪽 나무.
음, 확인했어. 누워있는 거.
가야 돼.
위에 레토나 애들을 봐야겠네.
내려갔어. 걔네가 내려갔어. 아까 그 공장 쪽으로 뛴 애가 위치 되게 별로네. 그 카고팔 경기지역 밖 사망이고. 아, 저쪽에서 쏜다.
오, 와, 이거 엠케이다. 엠케이십사.
아, 양각이다. 집 쪽 애들도 쏜다.
집에 있는 애 한 발.
다른 애 한 발.
아이고, 개 터지네. 왜 나만 쏴, 쟤. 저 팔각정이네, 엠케이가.
엠케이십사랑 어, 스커스. 어, 한 명 뛴다.
집 쪽 위치 확인돼?
집 쪽? 안에 있어. 집 안에. 근데 한 발 맞추고 나서 뺐거든?
그럼 나 누워서 산 쪽으로 돌아볼게. 아니면 집 다, 저기 공장 담에 붙거나 해야 되거든?
집 안에 한 명 확인. 오른쪽에 붙어있어.
음. 나 이거 누워서 가면은 집에 애한테는 안 보인단 말이야. 벽에 붙어볼게.
오케이.
그리고 네가 뛰는 애들한테도 안전하려면 내 위치에 누워있는 게 나을 것 같아. 팔각정 나왔다. 일 층으로 내려왔다.
집에 있는 나 봤다.
응, 얘 나 봤다. 나 뛰는 거 봤어.
일단 이 숲 쪽에서 엎드려 있을게 내가.
응,
왼쪽에서 한 명 뛰었다 했지. 팔각정에서.
응.
담벼락에 붙었나?
그런 듯하고. 일단 뭐 마실 것도 없고 빨 것도 없으니까 마지막 싸움을 해야 돼.
저 안에 둘 있고 우리 둘에 한 명. 어, 오케이.
교카이. 요쪽이 안 보일걸? 노란 핑? 집에서는 안 보일 거야. 살짝 각져 있어서. 앉아, 앉아서 쏘고 맞으면 누울 수 있을 정도로 언덕 되는 것 같거든. 아까 누워보니까.
오케이. 수류탄 너가 던지는 거야?
아니, 아니. 나 지금 싸우는 척 하고 있어.
아, 오케이.
다른 애가 뛰어오나 봐, 이제. 집 쪽으로.
아까 한 명 그 담벼락에 붙은 애 걘 거 같은데?
음.
걔 위치가 파악이 안 돼. 근데 일단 내 쪽엔 없는 거 같은 거 보니까 어, 한 명 확인. 확인, 확인. 반대쪽.
어, 확인, 확인.
어, 컨테이너 쪽.
가는 거 확인했어. 내가 여기 붙어 있으면 너랑 딱, 닦으면 되거든? 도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서. 음, 나와야 되네, 얘네. 집 안에 둘.
음. 나 화염병 있거든?
기다려봐.
근데 내가 저 왼쪽에 담벼락에 붙어 있는 애 때문에.
한 명 죽었고 한 명 기절이야, 상어가.
오케이. 어, 그러면 혼자 있는 애가 죽은 건가? 나이스. 혼자 다 했네?
존나 쉽죠? 아, 구백육십 원 받았다. 개꿀이다. 바로 상자 사서
나 칠백오십 원.
본캐로 보내버리기!
<laughs>